안녕하세요. 이애란티비의 이애란입니다. 아, 지금부터 이재춘 대사님을 모시고 또 오늘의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재춘 대사님의 외교를 말하다 시간인데요. 오늘은 문재인 정권의 선택이 어디로 갔냐에 따라서 한국의 미래가 지옥이 될 수도 있고 한국의 미래가 영원한 번영과 풍요의 영광을 누릴 수 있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대사님을 모시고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대사님.
음.
순간에도 이런 말이잖아요. 줄을 잘 서야 된다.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음.
아니, 국가의 이익을 생각해서 정말 이게 국제 정세를 놓고 볼 때 한국같이 작은 나라가 줄을 잘 서야 되는데 그 이승만 대통령께서 그 한미 상호 방위조약을 만드시느라고 얼마나 전전긍긍하셨고 그거를 만들어 놓으시고 나서 이거 하나면 우리 미래가 아, 상당히 오랫동안 혜택을 받고 평화롭게 잘 살고 있다 이렇게 하셨는데, 아니 이 미친놈들은 왜 그러는 거예요?
글쎄, 그러니까 아, 지금 다 미쳤지 않습니까?
미쳤어요.
네, 미쳤지, 미쳤는데 보세요.
미쳤어.
그럼 그것이 미국이 지금 중국에 대해서 이렇게 여러 가지 모든 분야에 대해서 절대로 믿지 않고, 특히 지금 문제가 되는 것이 미국하고 각 이유 같은 데 진출한 이 화웨이 전자장비 아니겠습니까?
네.
그 전자장비가 완전히 스파이망으로 돼 있는 거라.
네.
그것이 모든 군사정보도 빼내고 무슨 모든 회사의 그 비밀 서류 다 빼내고 다 그런 거죠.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에, 미국이 거기에 대해서 철저히 지금 그 배제를 하, 할 뿐만 아니라 이유 주요 국가에 대해서도 그걸 쓰지 말아라.
예.
이미 했고, 이미 호주에서도 영국에서도 불란서에 다 그런 거 이제 안 쓰는 걸로 돼 있어요. 그건 이제 중국에는 엄청난 타격이 있는데, 지금 우리나라에 와 있는 그 엘지 유 플러스라는 게 있죠.
네, 네, 네. 예, 예, 예. 예, 예, 예.
그거는 지금 화웨이 그 전자장비를 다 해가지고 쓰고 막대한 거 쓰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미국이, 예, 우리는 물론 지금 동맹국의 형태를 취하고 있으니까 물론인데, 그 같은 우방이나 동맹국에 대해서 이 화웨이 전자제품은 쓰지 말아라.
예.
그 동참해라. 그리고 그러는데 지금 우리는 묵묵부답이에요. 우리는 당연히 그건 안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우리 한국 정부에도 그런 걸 요구를 했을 뿐만 아니라 내가 아까 우리 들었잖아요.
안 해야 되죠. 예, 예.
그 엘지에 대해서도 미국이 그런 요구를 하고 있는데 지금 엘지는 당장 그걸 안 쓸 수가 없으니 한 사 년 동안은 우리가 못 닦겠다 그런다고 그러는데, 예, 근데 그거는요, 이제 그 화웨이를 계속 쓰는 그 우방국에 대해서는 우방국이라는 걸 다 눈 가리고 소위 그 second boycott, 예, 제삼자 제재, 그걸 나올 가능성이 많아요.
알지. 예. 뭐 안 하겠다는 게 똑같은 거예요. <laughs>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러면 엘지가 이제 미국하고 거래 못 하는 거예요. 예?
그러면 우리 국내에서도 엘지에 대한 불매운동이 일어나야 되겠죠.
예. 예, 예, 예.
예, 불매운동이 일어나야 되겠고, 음,
그래서 이, 이거는 지금 그 뭐 전자장비 하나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 지금 미국이 예, 주도하고 있는 소위 그 Economic Prosperity Network, 예, 이피엔 경제 번영 네트워크, 예, 그것도 똑같은 차원에서 하는 거죠.
예, 버, 버, 번영, 예, 경제 번영 네트워크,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지금 한국은 거기에 지금 오케이 하지 않고 그것도 침묵을 지키고 있잖아요.
예,
지금 이 문재인 정권은 이게 자기들한테 불리한 게 오면 꼭 침묵을 지키는 거예요. 지금 다 그렇잖아요, 이거. 예?
맞아요.
아니 우리 사이, 사일오 부정선거 그것도 침묵이고, 이 박원순이 이렇게 해서 해서 성희롱해서 이 차 뭐 그것도 침묵이고, 어?
<laughs> 꿀 먹은, 꿀 먹은 벙어리가 돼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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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안 해요.
그다음에 또 저기 저 이 법무부 이상한 장관 있잖아, 그 추, 추한 친구가 그거 가지고 지금 완전히 검언 유착이 새로운 그 나, 바뀌었어, 바뀌었어.
예, 추, 추, 추미애, 예. 그게 완전히 주객이 바뀌었더라고요. 그 지금 서울중앙지검의 예, 중요 그 수사팀의 사람이 그 정보를 케이비에스에 넘겼다 그러대요.
그런, 그래, 맞아. 그래서
그러니까 한동훈 검언유착이 아니라 이게 지금 이 이성윤 검언유착인 거예요.
그렇지. 엠비씨, 케이비에스하고 그래, 그래, 그렇지.
오, 그렇더라고.
갖고 거기에 대해서 침묵을 지키고.
예. 그럼 또 티비에 안 나오니까 모르겠거니 하는데 요즘은 사람들이 다 똑똑해져가지고 케이비에스 안 봐요. 어, 지금 안 보면 지금 수신료 올리겠다 그러지 않습니까?
음.
수신료 <laughs> 올리면 사람들이 다 빠져나와가지고 케이비에스로 완전히 폭파시키겠다 그럴지도 모를 거예요, 아마.
글쎄, 그러니까 이게 정말 에, 답답한데, 그러니까 결국 결론은 뭐냐?
예. 그러니까, 네.
우리가 어디에 이, 어느 줄에 서야 될까 한 건 너무나 명백한 거죠. 어?
그렇죠.
미국하고 힘을 합쳐서, 왜냐하면 중국이 저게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예. 그리고 중국은 근원적으로 이 불의하고 야만 쪽이고, 예, 이거는 진리가 아니잖아요.
응, 그렇지요.
예, 어느 편에 설 건가? 진리 편에 서야죠.
응,
근데 공산당은 완전 악당들이잖아요. 이건 사기꾼들이고 도둑놈들이고, 예? 그럼 그 편에 서게 되면 우리도 도둑놈이 되는 거 아니에요? 나는 우리는 죄도 없이 우리는 우리가 선택하지도 않았는데 문재인 때문에 우리가 그런 악당 편에 서면 되겠습니까?
응, 응. 맞았어요.
우리는 문재인을 쫓아내고라도 절대로 그 편에 서면 안 되는 거죠.
응, 음. 그래서 지금 결국은 해법이라는 것이 에, 이 정권이 그냥 있는 한은 절대로 그 바른 길로 가지 않기 때문에 그 이 사람들은 지금 고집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사실 지금의 이 일반적인 민심도 다 이제 문재인이가 안 되겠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안 된다. 예.
예?
그러니까요.
예. 그런데
그런데도 지지율이 뭐 사십 몇 프로 나오대.
무슨 지지율, 예.
할 말이 없잖아요. 아니 근데 문재인이가 그 대선 그 후보 나왔을 때 엄청 여자들 많이 만졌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 뭐 무슨 무슨 허깅인지 뭔지 허그인지 뭔지 한다고 그 막 여자들 불러다가 막 쓸어 만지고 그랬어요. 그리고 미투 안 하나?
<laughs>
아, 난 저 박원순처럼 됐으면 좋겠는데.
아이고, 하여튼 지금 어, 미국과 중국의 이 냉전이라는 것은 말이 냉전이지 사실 이제 전쟁 개시 일보 직전까지 갔는데 물론 예, 지금 십일월 삼일 날 에, 트럼프 대통령 이제 선거가 있는데 예, 현재까지는 예, 그 선거에 올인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예,
근데 우리나라 언론들이 은근히 지금 트럼프 대통령을 디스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우리나라 한국 언론이 무슨 미국 선거에 뭐 영향력을 미치도 못하는데 심지어 어떤 자가요. 그 이 경제 칼럼을 썼는데 뭐라고 썼냐면 제 타이틀이 어, 트럼프가 당선되면 우리가 전기차를 못 팔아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기차를 팔아먹으려면 트럼프가 당선되면 안 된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런데 나는요, 전기차를 못 팔아먹어도 트럼프가 당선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김창준 씨가 간만에 무슨 바른 말을 좀 했대요. 옛날에는 좀 이분도 좀 약간 좀 그렇거든요. 근데 트럼프 무조건 된다. 이거 조선일보에 뭐 만장같이 이거 했더만. 근데 저는 뭐 그런 건 없지만 저는 트럼프 대통령이 돼야 될 것 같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안 되면 <laughs> 이거는 대한민국 이런 미국의 재앙이 아니라 전 세계 재앙이 되기 때문에 예.
음, 그, 그 트럼프 트럼프 대통령은 뭐 자꾸 말도 바꾸고 뭐 여러 가지 우리가 가끔가다 좀 실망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만은 그 큰 그림, 대원칙, 그거는 뭐 아주 한결같이 이 같은 길을 가고 있고 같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전쟁 중에 장수를 바꾸면 안 되잖아요. 예,
그건 뭐냐면은 이, 이 전 세계가 이 공산주의나 절대주의, 사회주의 얘들이 확대돼선 절대 안 된다.
그렇죠.
그거는 우리가 절대로 용서하지 못한다 하는 것이 아주 분명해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결국 그것은 중국에 대한 거죠. 즉 중국이 이 거대 악, 악의 축인데 그 악을 제거해야 된다.
예,
그, 그, 그 원리와 그 주위에는 일관성이 있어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뭐, 예, 조 바이든이 뭐 앞섰다 어쩌다 그러는데 그거는 그렇게 간단히 끝나는 게 아니고 나는 그 트럼프 대통령이 예, 계속 재선될 확률에 더 걸겠어요.
네. 아, 그렇군요.
또 그렇게 돼야만 되고 물론 한국에서는 그 뭐 씨엔엔이다 뉴욕 타임스다 워싱턴 포스트다 이건 사실 그 우리나라의 무슨 이 한겨레 신문 같은 다 이, 그, 그 그런 류의 신문들인데 거기에 춤추는 경향이 많아요.
예, 네, 아니, 다 좌파 매체인데 뭐. 예, 맞아. 경향 뭐 이런 거지 뭐. 예. 예. 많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지금 정세를 좀 잘 못 보고 있는 거다 난 그런 생각을 하는데.
예. 근데 요 최근 연간에 조선일보가 뭔 정신을 차렸는지는 모르겠지만 트럼프 대통령에 대해서 지금 될 거라고 뭐 또 계속 또 좀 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조선일보가 이제 약간 정신 좀 차린 것 같아요.
음,
그 며칠 전까지만 해도 아주 이상한 기사만 계속 쏟아대더니 예, 요즘은 좀 또 정신줄을 조금 차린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어 이게 미국이냐 중국이냐의 문제는 이게 뭐 전기차를 팔아먹느냐 못 팔아먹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자유를 선택하느냐 독재 국가를 선택하느냐의 문제지 않겠습니까?
음, 음, 음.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거는
그렇죠. 그리고 아까 얘기한 그 폼페이오 장관 연설의 아주 키워드가 뭐냐면 그 triumph over tyranny 그렇게 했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그 tyranny, 독재, 예, 독재에 항거해서 우리가 승리를 거둬야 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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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예, 그리고 우리가 여러 나라들은 우리 선택을 해야 된다.
예,
Freedom or tyranny.
예,
자유냐 그렇지 않으면 예속이냐 tyranny.
그렇죠. 예,
그걸 선택해야 된다. 그게 바로 우리 한국에 해당하는 얘기예요.
예, 맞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 트럼프 대통령 그것이 바로 이제 폼페이오의 자기 주장이 아니라 그것이 트럼프 대통령의 그 세계 전략을 관통하는 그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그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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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유냐 예속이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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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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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를 이 한국의 이 우리 애국 이 시민들이 그걸 알아야 된다 이거예요.
그렇죠. 예, 그렇죠.
지금 이 문재인 주사파 정권들이 하는 것이 바로 이 중국의 시진핑을 모시고 북한의 김정은을 모시고 가는 소위 그 tyranny, 독재, 전체 그런 길로 지금 그냥 달려가고 있는데 절대 그건 아니다.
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우린 프리덤으로 가야 된다. 자유.
그렇죠. 우리 프리덤으로 가야죠.
예, 예, 그래요.
그동안 우리가 프리덤을 선택했기 때문에 아, 이만큼 밥 먹고 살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요. 맞아. 우리 이애란 박사도 북한에서 온 게 프리덤 찾아온 거 아니에요?
아예 그렇죠. 그래서 여기 와가지고 출세했죠.
아, 그래서 이것도 자유, 자유통일문화원으로 온 거 아니에요?
아이, 그러니까 저, 저는 북한에 있을 때 적대계급이었거든요.
예. 음,
북한은 독재를 하기 때문에 적대계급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음,
아니, 독재 안 하는 나라에 무슨 적대계급이 어디 있습니까?
예, 그렇지.
아니, 민주국가에 적대계급이 있는 거 맞습니까?
음,
근데 지금 그걸 똑같이 하는 게 문재인 아닙니까?
음,
뭐 적폐 세력이라 그래가지고 그걸 분, 이 갈등을 일으켜가지고 분리를 시켜가지고 그 적폐 세력을 계속 압박을 하고 독재를 하고 탄압을 하면서 지금 다른 사람들한테 공포를 해서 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음,
그게 북한 체제의 본질이고요.
맞아요.
그 자유가 없으면 인간이라는 거는요, 한갓 짐승에 지나지 않습니다. 짐승보다 못해요. 북한에서는 탈북자들이 얘기하잖아요. 개돼지는 잡아먹으려고 그래도 먹이기라도 하는데 이 사람은 잡아먹지를 못하니까 안 먹이는 거예요. 굶어 죽이는 거예요. 굶겨 죽이는 거예요. 대한민국 국민들이 지금 정신 차리지 않으면, 예, 북한 사람들이라고 어디가 뭐 특별히 모자라서 그렇게 사는 줄 아십니까?
아,
빼앗겼기 때문에, 힘을 빼앗겼기 때문에 노예가 된 거예요. 예, 지금 이 못대가리도 모르고 뭐 문재인 좋아요 대깨만 하는 인간들 나중에 국민들 손에 돌, 돌탕 맞아 죽지 않으려면 지금 정신 차려야 되는 겁니다.
맞아요. 음.
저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너무 세게 말했나?
아니요, 맞아요.
<laughs> 그리고 이 유튜브 코리아 이것들도 정신 차려야 돼요.
맞아요. 예.
우리가 지금 뭐 어쩔 수 없이 유튜브 이거 코리아 좀 사용하는데 유튜브 코리아 그까짓 거 안 하면 말지. 어? 불매운동 해야 돼. 불매운동. 계속 노란 딱지. 아니 화면이 올라가기도 전에 노란 딱지가 미리 올라와 있어요. <laughs> 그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에이아이들을 다 빨갱이로 학습을 시켜가지고 구독자 계속 빼가고.
음, 음,
이게 뭐예요 이게? 예? 그리고 광고는 뜨는데 광고비는 하나도 안 주고. 이 유튜브 코리아도 한국인의 피가 흐를 것이고 한국에다가 명조를 걸고 있을 텐데, 어? 그렇게 그 나쁜 짓거리 해가지고 문재인 천국을 만들면 김일성 왕조랑 뭐가 달라지나 말이죠. 내가 막 의견서 보냈어요. 구글 그 거기다가 너희들 똑바로 안 하면, 어? 이제 저기 구글 본사에다가 유튜브 코리아 불매운동 우리가 좀 해야 되겠다고. 아, 그렇잖아요. 플랫폼 만들면 되지. 어? 처음엔 조금 힘들겠지만 어, 자기네가 그걸 독점권을 갖고 있다 그래서 그렇게 사람들을 막 탄압하는데 이용하면 안 되죠.
음,
예? 좌파들은 별 쌍소리를 다 해도 하나 문제 없는데 우파 거만 지금 다 그 이 학습을 시켜가지고, 야, 이게 에이아이가 이게 더 문제더라고요.
음.
공정한 줄 알았는데 이것들이 학습하게 되면 이거 보이지도 않는 것들이라 때려잡지도 못하고 말이야. <laughs> 야, 이게 정말 큰일 났습니다. 예, 최종적인 전략은 뭐냐면, 예, 이 좌파 공산주의 세력은 지구상에서 없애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아, 그 정도 합시다. 네.
이런 것들하고는 협력과, 예, 무슨 그런 이 같은 이런 통합의 존재가 아니라 이것들은 제거해야 될 암덩어리일 뿐이라는 것을 정말 계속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오늘 또 우리 이재춘 대사님 뭐 좋은 말씀 막 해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대사님이 그래도 한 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정리해 주는 게 국민들에게 큰 힘이 되는 거죠.
<laughs> 음, 음. 아, 그래요.
정말 고맙습니다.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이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